야, 넷플릭스 보라니까.
아, 재밌다.
아니, 애들은 밥 먹고. 나가자.
어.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나는 안 먹어.
해주세요.
아이고.
저희 얼음 드리고 애기들 셋이요.
어쪽으로 가주실래요? 시원해요.
같이 봐야지. 너 많이 봤잖아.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니네 넷플릭스 보기로 했잖아.
네.
그렇지.
신비 아파트, 아파트 말고 재미없어.
니네 이렇게 얘기하면 니, 거기서 또 이거 뺏어.
일로 신비 아파트 말고. 네. 애기, 애기 이쪽으로 와.
애기 같이 와. 일로 와.
하나 좀 옆으로 가.
시골 추어탕.
같이 봐야지. 일로 와.
응, 소리가 안 나와. 좀 옆으로 가라고. 소리가. 알았네.
소리 안 나와?
네.
네. 됐어?
음, 뭐야?
물 먹어봐, 물. 보리차야, 보리차야. 보리차.
응. 재미 아신.
물 먹, 먹어봐봐. 물 먹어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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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리차야, 보리차. 맞지?
어, 저 마, 많이 먹었는데. 나 이거 안 먹어요.
그래, 보리차야. 안 먹을래?
네.
그래, 알았어.
와, 완전 맛집이네.
왜? 어, 맛있지.
어.
여기 원래 조피디 셰프가 잘하는 데야. 튀김 하나 먹을래? 맛있는데.
음, 싫어.
어? 먹어. 왜?
그냥
먹어봐. 어, 수저 여기 있어.
음, 살짝 맛있네요.
어, 그냥 된장찌개야.
살짝 맛있네.
먹어봐봐.
자기 이거 넣을래?
아니,
적게 넣어?
아니, 아니.
아? 음, 맛있네.
맛있어?
음, 맛있네.
세민이 줘? 이거 줘?
네.
어, 먹어봐봐.
네.
맛 없으면 고모 그냥 줘. 안 줘도, 안 먹어도 돼. 먹어봐봐.
네.
응. 응. 태용이는 이거 줘봐. 안 먹어?
음.
맛있어?
네. 네.
세민이 밥 더 줘? 니네 밥 먹었다고 하지 않았어?
네. 네.
응. 됐어?
네.
태용이 밥. 이거 국물 더 줘? 세민이? 천천히 먹어. 국물 더 줘, 말어.
줘.
국물 줘? 주지 마.
안 뜨거워요.
뜨거워? 됐다.
됐다, 세미. 먹어봐. 세민 더 먹어봐. 이제 괜찮아.
맛, 맛있어?
응, 됐어. 맛있네.
네. 이게 음, 무슨 탕이라고요?
이게 추어탕.
추어탕?
음.
와, 이거 올만하다.
먹을만하지?
응.
맛있네. 음. 김 줄까, 세민이?
응.
요거.
안 먹는다, 안 먹는다.
거. 먹어볼래? 먹어봐.
밥 더 줄래요?
먹어봐. 알았어.
고모 밥 더 주세요.
오빠 밥 더 먹을 거야? 오빠도? 이모님! 밥 두 공기 주세요.
네.
반찬도 맛있다, 별로.
응.
나나요.
응.
나나요.
못 먹겠어? 먹지 마.
야야야야.
와, 밥 다 먹을래. 다 먹을 거야? 형 좀 줘, 형.
나
세영이, 형아, 형아 좀 줘.
형, 밥 먹어? 형 밥 먹을래? 밥 먹어?
형아 좀 줘.
안 먹어?
형 줘. 안 먹어?
음. 또 먹고 싶으면 먹어, 혜진아.
세영이는 누구야? 어리 같다, 그치?
음. 음. 뭐 지금 사진 찍고.
니네 칼국수 먹었다며.
음.
또 먹어?
네. 또 먹고 싶어서요.
먼 길 오느라 고생했구나, 강림아.
많이 먹어.
잘 지내셨어요?
밥 더 줘, 세민이?
근데 너 얼굴이 왜 그런 거니?
잠깐 고생입니다.
이유가요?
그만 먹었어?
실은 여기 올라오던 도중에 이상한 큰 새를 만났어요.
큰 새?
아, 네.
오빠 휴지 좀 줘.
가슴에서 푸른 보석이 빛나는 게 평범해 보이진 않았어요.
먹던 거. 세미, 세영, 휴지.
손가락.
푸른 보석.
세민아, 조심해야 돼.
혹시 그 새가 널 공격한 거니?
처음엔 공격해오더니 나중엔 절 빤히 쳐다보다가 다시 날아가더라고요.
여기 우리 집 아니야, 세민.
널 쳐다봤다고?
일로 와.
네.
그래, 일단 들어가서 얘기하자.
추어탕이요?
약 발랐으니 곧 괜찮아질 거다.
응, 설탕 줘?
고마워요.
내 튀김도. 사장님 감사합니다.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세요?
우와. 이거 먹어봐봐.
푸른 보석에 빛나는 새, 어쩌면 그 새
맛있게 드세요.
이거
감사합니다.
가루다일지도 모르겠구나.
튀김이야, 튀김. 세용아, 튀김. 세용.
나 별로 안 좋아해.
세계를 삼키는 뱀, 요르문간드에 관한 전설을 들어본 적 있니?
뜨거워, 근데. 엄청 뜨거워. 뜨거워. 과자 같아.
아니요.
그래, 아주 오래된 전설이니
어때?
어,
이거 완전
넌 모를 만도 하지.
괜찮아요.
간장 찍어 먹어도 되는데
신화시대부터 살아왔다는 거대한 뱀 요르문간드는
아, 아! 이거.
매워서?
바닷속 아주 깊은 곳에 잠들어 있다고
안 돼.
국물이 매워요?
전해진단다.
조금 매워.
끝없는 탐욕을 지닌 요르문간드는 몇백 년에 한 번씩
근데 요것만 묻히면 돼. 간장만 묻히면 되잖아.
아씨.
잠에서 깨어나 이 세계를 삼켜버리려고 했지.
씨?
이모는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늘의 수호신인 가루다가 나타나 자신이 인정한 인간 전사와 힘을 합쳐 물리쳤다고 하는구나.
화장실 어딨어?
후세의 사람들은 그를 창공의 퇴마사라고 불렀단다.
창공의 퇴마사. 만약 정말 그 새가 가루다가 맞다면.
세상에 아주 큰 혼란이 찾아올 수도 있지.
아니야, 먹어도 돼. 그거 안 봐도 돼. 그거 아니야. 그냥 고기야, 고기. 그냥 먹어.
이거는요?
고기야, 다 고기야.
이, 이거야. 안에 있는 건요?
안에 있는 거는 고기, 고기. 고기 안에 있는 뭐 고기의 똥. <laughs> 아니야. 농담이야. 고기의 살. 맛있어, 안 맛있어? 맛있어? 응. 세민이 잘 먹네. 과자 같지?
얘 어디 갔어?
화장실 갔다가 하러 갔어. 어? 살 닦았지? 그러면 고모가 또 뭐 갖다 놓으라고 했어, 이따가. 뭐 갖다 놓으라고 했어? 걔가 뭐 있어? 세민이 뭐 있어? 가봐. 가서 와봐. 여기 갖다 놔야지. 세민이 뭐 했어? 신발. 어, 갖다 놔야지. 양념 완전 국내산이다.
여기서 이대로 끝나진 않을 것이다.
응.
그치? 맵지 맛이야. 먹어봐, 튀김 맛있어.
이리 와봤어?
아니, 처음.
가요.
됐어? 과자. 과자 먹어봐. 과자. 과자. 맛있지? 먹어. 아, 아, 먹어봐.
음. 한 개만 먹을게요.
<laughs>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엄마.
한 개만 먹을게요.
음.
태용아, 왜 여기 무서운 데 같아?
그런 게 아닌데?
응.
차, 착한 곳인데?
우리 직접 비행기 타는 거야? 그 호들갑은.
너 어디야?
당신 정말 괜찮겠어요?
그럼요. 고소공포증 적응 훈련도 마쳤고
놀라워.
안 돼, 안 돼.
마들의 사태에 대비해서 비행기 조종술까지 익혀놨으니까요.
좀 이따가 나갈 거야. 우리 밥 다 먹고. 이제 앉아서 좀만 기다려줘.
아, 비행기 조종이요.
나 안 먹을게요.
응.
요새 인터넷 들어가면 다 나와 있다고요.
비행기 유.
그러니까 걱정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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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밥, 밥 한 번만 더.
슈.
이제 저희 비행기 곧 이륙하겠습니다.
맛있다, 먹어.
뭐래?
사용 중인 전자제품은 꺼두시고 모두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장난 좀 치지 마.
저, 저, 저기요. 어, 제가 지금 화장실에 좀 갔다 와야 할 것 같은데요.
죄송하지만 곧 이륙할 예정이라서요. 잠시만 기다렸다가 가시겠어요?
태빈아, 기타도 있어.
그, 그, 그럼 아, 물 한 잔만 마실 수 있을까요?
저기 엄마한테 김치 좀 더 주세요 하고 와.
이륙한 뒤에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두 손으로 김치 좀 더 주세요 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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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이 비행기 안전한 거 맞죠?
더 주세요 그래. 여기.
물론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백 퍼센트 확실할 수 있나요?
네?
백 퍼센트는 아닌 거죠? 어, 그럼 몇 프로지?
여보, 이거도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유, 이제 그만해요, 여보.
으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나 봐요. 탈락!
다 됐다.
손 좀 잡아줘요.
그만 안 되겠다. 그만 안 된다. 어, 그럼 밥 먹어야 되는데? 응? 밥 먹어야 되는데? 맛있지? 알겠어. 좀만 기다려. 알았지? 가자. 너 신기하다, 간장?
저기요? 저기요.
여기서 원래
엄청 맛있다.
원래 여기 진짜 미꾸라지가 진짜 그거고 가면 다 들어가. 응. 다슬기하고 다슬기, 미꾸라지, 젤리 이렇게 맛있어?
이모 진짜 맛있어요. 추어탕.
감사합니다. 응.
와, 추어탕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응.
맛있겠다.
혜민이도 한 번 먹어.
아.
아유, 몰라.
맛있지? 안 먹어?
내가 맛있네요.
응.
아니, 여기 추부가 깻잎, 추부 깻잎을 들었지. 추부, 깻잎, 부추, 아, 부추보다 깻잎, 미꾸라지, 다슬기가 잘 잡힌다. 거기에 이 집은 내가 처음 온 거고, 저 밑으로 가면 정말 맛있어.
와,
잘하는 것 같아.
하늘 진짜 파랗다. 우리 지금 구름 위를 날고 있어.
여섯 번 다 추어탕 집이야.
이제 좀 괜찮아요, 여보?
다슬기 이렇게.
그, 그럼요, 달링.
응,
아니, 어제.
<laughs> 앞이 하나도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민물고기 과자 드시는
응,
비행기도 뭐 별거 아니네요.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달링.
태민이가 잘 먹네. 먹을래? 아, 맛있지? 그래. 맛있지? 오빠.
아빠가 고소공포증을 완전히 이겨내지는 못하셨나 봐.
태영이도 하나 먹어봐.
그러게.
이거 하지 마.
왜?
태민이 표정 봐.
어,
태민아 표정이 왜 그래?
음료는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저는 오렌지 주스 골라주세요.
그러게.
한 잔 꽉 눌러서요. 네. <laughs>
와, 귀 봐, 귀.
어, 한 잔 더 주세요. 이 구두리 적당히 좀 해라. 왜?
귀들이 세 명 다 잘생겼는데 태용이 귀 봐.
<laughs> 공짜인데 많이 마셔야지.
응,
한 잔 더.
원숭이 같아, 원숭이.
<laughs> 이제 괜찮아요, 언니. 네, 그럼 편안한 여행 되세요. 난 아직 많이 부족하단 말이야. 어, 어? 누나, 저게 뭐야? 내가 속을 줄 알고 옛날 정신 팔리게 해놓고 한 잔 더 마시려고 그러는 거지?
애기야, 여기 봐봐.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저게. 에이, 그래봐야 소용없다니까. 아우, 진짜.
없지.
괜찮아, 괜찮아.
저게 좀 뭐라고? 뭐야, 저게?
그냥 그냥 괜찮아.
귀신인가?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잘 먹네, 태민이.
과자, 과자.
불필요한 심리한테 물어볼까?
과자, 과자, 아니 과자.
잘 먹네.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맞아. 물고기 과자야. 맛있지?
나야.
응.
못 먹겠어? 그럼 저 그거 괜찮아? 그냥 그거 한 번에 넣어서 먹는 게 나아. 그 생선이어서. 음. 이렇게 휴지, 옷에 닦지 마.
음.
아무도 본 사람 없지?
오늘 일 등이네.
와.
나와.
여기 음식.
음.